2024년 3월 우리 복지관 방방곡곡 이야기. 동문 소식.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장애인의 권리 실현. 동문장애인 복지관. 발행일 2024년 3월. 발행처 동문장애인 복지관. 발행인 진태진. 전화 070-4488-5410. 주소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장안 법권로 7길 5. 저명 및 인쇄 동문장애인 복지관 맑은 누리팀. 본자료는 시각장애인을 위해 동문장애인 복지관에서 제작한 카드 뉴스를 해설이 포함된 영상자료로 제작한 것임을 알립니다. 1. 발달장애인 이용자 뮤지컬 공룡이 살아있다 관람. 사진 설명. 봄날의 뮤지컬 데이 문구가 적힌 현수막을 든 사진. 가족행복팀은 지난 2월 23일 금요일 국립중앙박물관을 방문해 뮤지컬 공룡이 살아있다를 관람했다. 가족행복팀 평생교육반과 직업적응훈련반의 발달장애인 이용자 19명이 뮤지컬을 보며 봄날의 나들이를 즐겼다. 사업 담당자는 공연을 관람한 평생교육반과 직업적응훈련반 이용자들은 진심으로 즐거워했고 장애인 문화예술향유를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한편 이번 뮤지컬 관람은 국립박물관 문화재단에서 시행하는 객석난임에 선정되어 무료로 진행됐다. 2. 동문건강클럽 건강상담실 오픈 동대문구 보건소 협진. 사진 설명. 건강상담을 진행하고 있는 사진. 기능향상팀은 지난 2월 26일 월요일 관내 소강당에서 동문건강클럽 사업의 하나로 보건소와 함께하는 대사증후군 건강상담소를 진행했다. 동대문구 보건소의 전문의료 인력은 건강상담소 신청자를 대상으로 혈당검사 및 혈압검사를 실시했다. 이어 개인 상담을 통해 신청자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운동 방법과 올바른 식습관 등을 교육했다. 사업 담당자는 상담을 통해 개인의 건강 목표를 설정하고 구체화하는 시간이었다고 평가한 뒤 생활 속에서 걷기, 채소 먹기 등 건강 습관을 꾸준히 실천해달라고 당부했다. 3. 2024년 1분기 운영위원회 진행. 사진 설명. 운영위원들이 회의하는 사진. 기획운영팀은 지난 2월 27일 화요일 관내 소강당에서 1분기 운영위원회를 진행했다고 밝혔다. 운영위원회에서는 지난 2023년 주요 사업의 성과를 확인하고 2024년도 1분기 주요 사업에 대한 계획을 보고받았다. 또한 이용자의 인권 및 안전을 위해 다양한 논의가 진행됐다. 나아가 복지관 정책 결정의 민주성, 합리성, 효과성을 확보하고 복지관의 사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고민했다. 4. 함께 걷기 2024년 힘차게 출발. 사진 설명. 장애인과 지역 주민이 함께 걷는 모습과 밝게 웃고 있는 사진. 맑은 누리팀은 지난 2월 13일 화요일부터 함께 걷기 프로그램을 시작했다고 밝혔다. 이번 함께 걷기는 장애인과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활동으로 걷기를 통해 장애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개선하고 참여자의 건강을 증진하기 위해 준비됐다. 복지관 주변의 중랑천 및 벚꽃길 등 3km에서 5km 코스를 각자의 체력과 속도에 맞춰 선택해 걸을 수 있다.
함께 걷기는 매주 화요일 오후 2시에 복지관 정문에서 출발한다. 참여를 원하는 장애인 또는 지역 주민은 해당 시간에 맞춰 참여하면 된다. 5. 명절맞이 장애인 지원 손길 이어져. 사진 설명. 명절맞이 사회공헌 활동 성금 전달 사진. 지역동행팀은 명절인 설날을 맞아 장애인 및 소외계층을 지원하기 위한 온정의 손길이 봉화처럼 이어지고 있다고 전했다. 한국산업인력공단 서울지역본부 본부장 홍재용은 지난 2월 6일 화요일 복지관을 방문한 뒤 해당 본부 직원들이 직접 모은 성금 48만 원을 전달했다. 이번 성금은 명절맞이 사회공헌 활동의 일환으로 지역사회 이웃돕기를 위해 모금됐다. 아울러 국민건강보험공단 동대문지사 지사장 허수정은 지난 2월 2일 금요일 복지관을 찾아 장애인의 따뜻한 명절맞이를 위해 온누리 상품권 30만 원을 전달했다. 복지관은 각계각층의 뜻을 이어받아 지역 내 장애인과 소외계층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